여기는 한국잡지박물관입니다. 여기 보면 전시되어 있고요. 여기 교양지부터 해가지고 문화예술지 쭉 있고 스포츠지도 있고요. 여성 패션지도 쫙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취미지, 레저 있고 여기 여성 어, 패션지 쭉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에스테티카도 있네요. 리빙센스 있고 바자 있고요. 쭉 보시면 여기 비아이 어, 잡지도 여기 전시되어 있고요. 발행인들이 어, 싱글지도 이렇게 보이네요. 레온 잡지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경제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경제지 쭉 이런 식으로 금융지, 카 잡지, 교통 관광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문화예술지도 있고요. 쭉 보시면 문화예술지 쭉 나와 있습니다. 퍼블릭 아트도 있고요. 월간 미술도 있고요. 쭉 월간 도예 쭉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쭉 보시면 이렇게 여기 한국 잡지 박물관 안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스포츠지가 있고요. 여기 저희 잡지 골프먼스리도 이렇게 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탑골프, 골프 가이드, 골프 다이제스트 이렇게 있고 생활정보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생활정보지 쭉 되어 있고요. 가구저널, 가구 가이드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생활정보지도 쭉 있고 여기 옆에 쭉 나와 있는 푸드 저널도 여기 이렇게 보이네요. 예식경영도 있고요. 이렇게 저기 여기는 아동지하고 어, 만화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사보, 사보가 이렇게 쭉 전시되어 있습니다. 각 기업들 나와 있는 사보들. 여기는 여의도에 있는 한국잡지박물관입니다. 쭉 사보들, 각 기업의 사보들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산업지들, 산업지들이 쭉 전시되어 있고요. 여기 건강지, 건강의학지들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